상공회의소에서 가진 연설에서 파월 의장이 주식과 기타 위험자산을 포함하는 자산 가격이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 주식 같은 경우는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시장에 영향을 주고 기술주들이 하락하면서 미증시가 약세 마감을 했습니다. 미증시에 영향을 주는 인물이 트럼프 대통령과 파월 의장, 이렇게 두 인물이다 보니까 미국의 대통령이 두 명이냐란 댓글까지 나올 정도로 참 재밌는 상황이긴 합니다. 미증시 차트를 보게 되면 고평가에 대한 논란이 안 나오면 이상할 만큼 많이 올랐던 부분도 맞아요. 인정할 건 인정을 해야 됩니다. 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고요. 에이아이 버블론에 대한 부분들도 계속 이야기가 나왔던 부분들이거든요. 다만 이제 에이아이가 끝물인 건가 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에이아이 산업 같은 경우는 앞으로 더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요. 엔비디아가 오픈 에이아이의 거액의 투자금을 유치를 하고 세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삼조 달러, 약 사천백팔십오조 원까지 투입이 전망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물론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거품론에 대한 부분들이 부각되면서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우려감보다는 기대감을 갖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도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좋게 나왔고 파월 의장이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우리 파월 의장을 원색적으로 비난할 수 있는 인물이 하나 있죠. 바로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켜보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시장에서 유연한 대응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